아니 꽃밭은 안 만들고 지금 뭐 하냐고.
이 사람 저 지금 애들이 그러면 저 왜 그러고 일을 그렇게 하냐고. 당신은 지금 저 도시에 왔다 갔다 하니까 그러지만 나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서 계속 얘네들하고 이제 부딪히면서 살고 또 이렇게 하는데 이 사람아 그럼 날마다 매일같이 일하다가 병원에 가면은 그거 뭐 하려고 일해?
아니 나는 그 성질이 급하니까 내가 해주라는 대로 좀 해주라고 좀.
왜 그렇게 저 사람을 그렇게 막 볶으냐고.
나는 성질이 급하니까 좀 빨리 좀 해줘.
아, 오늘 못하면 내일 해.
아니 그러면 세워라 내워라 하니까 맨날 게스트하우스도 지금 못하고 있잖아.
세월아 내월아가 아니라 그래도 이틀 할까 3일에 걸쳐서 하면 되지. 여기 뭐 열받으려고 뭐 저 여기 내려와서 뭐 일한가? 아이고 저렇게 속이 하나도 없다니까 나 지금.
산책하고 있고.
하지만 정란 씨네 부부는 아직 그 열정이 식지 않은 것 같은데요. 아내는 위층에서 또 남편은 아래층에서 책상머리에 앉습니다. 도통 알 수 없는 이 책은 또 뭔지 전에 없이 표정마저 진지한데요.
이거 산림기사 지금 이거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여지까지 이제 시험했던 건데, 예, 이 산림기사 그거하고 이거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다. 산에 대해서도 배우고 우리 그 농장 유지 관리를 위해서도 좀 필요한 것 같고, 여지까지 이제 준비했던 거 내일이 이제 시험 시간이라 또 지금 오늘 저녁에 지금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뜨거운 학구열이 온 집안에 가득합니다.
순결한 것, 멀리 있는 것은 아름다운 것, 스스로 자신을 감내하는 자의 의지가 거기 있다. 쇼핑 호스트를 하려면 이게 발음 연습도 해야 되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서 이렇게 연습을 하는 거예요. 희망가 문병란. 얼음장 밑에서도 사는 길이
하지만 누울 자리도 봐가며 발도 뻗어야 하는 법. 당장 내일이 시험인 남편에겐 영 성가신 게 아닙니다.
속에서도 인간은 오아시스의 그늘을 찾는다.
아줌마
눈 덮인 겨울의 각도에서.
공부 좀 하게요. 나도 말할 줄 알거든.
왜? <laughs> 나 연습해야 된다니까. 왜 그래?
아, 나 그럼 밖으로 나가야 든지 해야 되겠구만.
왜? 듣기 좋지 않아?
듣기 좋은 게 아니라 뭐 저 한 맺힌 소리가 들린 것 같아갖고 좀.
아니, 뭐야, 나 연습해야 된다니까.
아니,
무슨 한 맺힌 소리야.
공부하는데 집중이 안 된 것 같아서.
공부에 집중하면 되지. 공부에 집중을 못하고 왜 내 소리를 들어가면서 그래. 아직 정신 집중이 안 되고 있구만.
아니, 지금 내일 그 시험 보러 가는 사람 있는데 당신이 낭송한다고 거기서 이제 그러고 읊어불면은 또 나는 깝깝하지. 그 오늘만 참아주면 안 돼?
나 연습해야 되는데? 나도 내일 라이브 방송해야 되는데?
아니, 예.
에휴, 그럼 나 어디 나가라고. 그럼 나 이 밤중에 어디를 나가 내가?
안, 야, 나가지는 말고 그냥 그대로 주무시면 안 돼?
응. 알았어. 나 조용히 하고 있을게.
알았어. 이제 오늘만 좀 참아주소.
응. 알았어. 이불 뒤집어 쓰고 할게.
응. <laughs> 알았어.
개수도 희망을 찾고 눈보라 속에서도.
낮엔 농장일과 사냥 육아로 바빠 주경야독을 할 수밖에 없었다죠. 오늘 밤은 유난히 짧게만 느껴집니다. 드디어 결전의 날이 밝았습니다. 반복해 풀었던 문제집도 챙겨들고 서둘러 집을 나서는데요.
25분.
2년 동안 준비해온 시험이라죠.
이 엄마, 갔다 올게.
어, 잘 갔다 와.
응.
시험 잘 보고.
늙음하게 수험생이 된 남편이 대견하면서도 안쓰럽습니다.
아이고, 잘 봐야 될 텐데. <laughs>
걱정되시나 봐요?
아무래도 걱정은 되죠. 그래도 조금 공부를 많이는 안 했어도 그래도 자기 나름대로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좀 했는데 붙으면 좋은데 또 본인이 하고 싶어 하니까.
나이가 있다 보니 옛날 같으면 단번에 외웠을 내용도 돌아서면 까먹기 일수. 그래서 이런 묘책까지 마련했죠.
관련이 있는 조합은 종단 기울기와 횡단 기울기이다. 토양은 식토, 점성이 있는 점토가 대부분이 토양은 식토.
아, 이건 지금 내가 공부하면서 이렇게 그
14번 정화우세 현상을 억제시키는 호르몬은 사이토킨.
잠자거나 할 때 들으려고 내 혼자서 이제 이렇게 녹음을 해 놓은 거예요. 아, 중요한 그 것들은 해놓고 일하면서도 이제 이거 틀어놓고 듣기도 하고요.
정화우세 현상을 억제시키는 호르몬 사이토킨이다.
100번 들어서 안 되면 1000번 들으면 되겠지.
6번 사방댐과 골바위에 모두 축설한.
그런데 이제 그 시간이 안 돼서. <laughs>
학교를 졸업하고 30년 만에 다시 치르는 시험. 덤덤할 줄 알았는데 고사장으로 향하는 발걸음은 왠지 조심스러워집니다. 같은 시각 영만신의 집.
장을 얼마나 다 놨나?
시험은 남편이 보는데 덩달아 분주해지는 마음에 아내는 며칠 전 장에서 사온 감자떡을 쪄냈습니다.
마음이 부산할 땐 말동무가 필요한 법이죠.
어머니! <laughs> 뭐 하고 계셨어? 아, 고생하셨구나.
응, 그렇게
식사는 하셨어? 어머니 밥맛 없을 줄 알고 감자떡 쪄왔어.
어디서 갖고 왔어?
감자떡 내가 사왔지, 어머니 주려고. 응.
그래, 이제.
혼자 계신 어머니를 살뜰히 챙기는 건 역시나 정란 씨뿐입니다.
어머니 맛있어, 어머니?
맛있다.
맛있어? 근데 뭘 시험 보는데.
오늘 갔어?
갔어, 지금 시험 보러.
늙어갖고 학교 다닌다고.
응. 늙어갖고 학교 다닌다. <laughs>
그러게요. 이렇게 고부가 한마음으로 응원하고 있다는 걸 영만 씨는 알고 있을까요? 드디어 시험이 끝난 것 같습니다.
아버님 시험은 어떻게 잘 보셨어요?
<laughs> 보기는 잘 봤는데 <laughs> 답을 많이 못 맞췄어. <laughs> 아, 그래도 그 공부한 것보다는 좀 더 나오긴 나온 것 같아요.
3, 3번 치를 각오로 본 시험이라 크게 실망스럽진 않습니다. 고배는 마셨지만 만학도에게 누구도 뭘 할 사람은 없죠.
은정마, 시험 잘 보고 왔네.
시험 잘 보고 왔어?
응.
아이고, 고생했네. <laughs>
떨어져서 그래도 잘 <laughs> 공부 안 했는데 잘 보고 왔어.
그래? 고생했어, 어쨌든. 응.
그날 오후 작업복 대신 말쑥한 외출복으로 갈아입고 나온 아내 정란 씨.
꽃차가 다른 거하고 다르게 손이 많이 가. 시간도 많이 걸리고. 이제 시범으로 이제 꽃차 시음해야지.
어디 가시나 봐요, 오늘?
제가 또 볼 일이 좀 있어요. 또 뭐 문학 활동도 해야 되고, 또 모임도 있고 활동도 해야 되고, 또 병원도 또 다녀야 되고, 정기적으로 또 병원 또 다녀야 되는 게 있어서.
그래서 아직은 경기도 부천과 장흥집을 오가며 지낸다죠. 그런 아내를 위해 영만 씨가 챙기는 영양식은 산양유. 남편은 먼 길 올라갈 아내가 걱정인데 외려 걱정과 당부는 정란 씨가 더 많습니다.
꽃밭 그 있잖아, 거기 게스트하우스 뒤에 꽃밭 그거 좀 잘 해놔.
응, 응.
내가 지금 부탁한 게 지금 네 군데야. 네 군데 좀 다 이렇게.
어디를 네 군데?
그 게스트하우스 그 뒤에 있잖아.
응,
뒤에 또 뒤에 다랑이밭.
응, 응.
그게 네 군데잖아. 그거 좀 이렇게 포크레인으로 갈아놓으라고.
그래야 이제 지금 이제 퇴비도 뿌리고 이제 이렇게 비닐을 씌워가지고 꽃밭 할 거니까.
응.
알았지?
응.
꼭 해놔야 돼.
응? 응.
꼭 해놔. 부탁해.
알았어. 응.
나로 갔다 올게.
될란가 모르겠는데 하여튼 부지런히 해볼게.
일단 해봐. 할 수 있지? 갔다 올게.
조심해서 갔다 와.
조심히 갔다 올게.
소득이 안정되면 아내도 이곳에 온전히 정착하기로 했습니다. 그때까지 황혼의 부부는 이렇게 잠시 이별을 해야 합니다. 아내를 올려보내자마자 영만 씨가 향하는 곳은 금쪽 같은 녀석들이 반갑게 맞아주는 바로 여기.
잘 놀았냐? 한양아. 네. 기다려, 밥 줄게.
본인 끼니는 걸러도 사냥들 밥대 놓치는 일은 영만 씨 사전엔 없죠.
저짝에 나가. 이리 와. 골드 가. 저짝에. 하루 두 번 짜는데요. 내일 아침 8시에 짜요. 그러면 얘네들이 밤새 전량이 늘어서 얘네들이 힘들어라 해요. 그래서 이제 좀 늦은 시간에 가능하면 좀 텀을 줄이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하나 꼭지 없는데? 이거 뭐, 그거 먹고, 너도 없어. 진짜.
녀석들을 보고 있노라면 고단했던 지난 기억도 싹 잊힌다죠. 사냥을 키우고부턴 여행은 고사하고 외출 한번 마음 편히 하기 어렵지만 녀석들 커가는 재미에 그딴 건 하나도 아쉽지 않다네요.
빨아봐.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너도 이제 밤새 먹을 거나 줄게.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건이 많이 먹어. 메리야.
영만 씨의 일과는 사냥으로 시작해 늘 그렇듯 사냥으로 끝이 납니다. 탈탈거리는 낡은 굴착기를 몰고 숲속을 질러가는 영만 씨. 농장 위쪽에 있는 묵정밭을 고르는 중입니다.
여기 꽃밭 만드는 거예요. 마누라가 꽃밭 만들어 놓으라 그래서 꽃밭 만드는 거예요. 이게 제가 처음 귀농했을 때 다른 사람이 거의 버린 거예요. 버렸던 건데 이제 제가 가서 하나씩 하나씩 다 손수 고쳐서 다 새 걸로 만들었어요. 이게 지금 이 산을 농장을 만들어준 포크레인이에요.
30년 된 굴착기입니다. 시동만 걸면 아직 쌩쌩하죠. 표고 농장을 있게 한 1등 공신으로 오늘은 아내가 신신당부한 꽃밭 부지를 만드는 중인데요.
와이프는 많이 만들어 달라고 하는데 제가 그 시간이 안 돼서 모르겠어요. 이제 와이프는 한 10개 되면은 10개 만들어 달라고 할걸요. <laughs> 그런데
첫 번째 꽃밭 부지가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고슬고슬 이 정도면 합격점 받을 수 있겠죠. 며칠 후 도시로 올라갔던 정란 씨를 다시 만난 곳은 장흥 시내의 한 꽃가게. 장흥집에 가져갈 꽃들을 고르는 참인데요.
이제 꽃차도 하고, 그다음에 제가 농장을 치유센터를 이제 만들 거거든요. 힐링센터를 만들어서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고객들 와서 이렇게 쉬었다 갈 수 있는 자리를 만들었는데 지금부터 이제 조금씩 이렇게 키워가려고요. 꽃을 하면서. 아, 너무 예뻐. <laughs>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보기만 해도 좋으신가 봐요.
아, 너무 좋아요. 지금 막 기분이 막 너무 업돼요. 아, 나는 꽃만 보면 너무 좋아. 나는 지금 우리 농장을 다 꽃밭으로 만들어버리고 싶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올해부터는 조금 더 많이씩 이제 대량으로 해서 조금씩 넓혀가가지고 한 2, 3년 안에 그냥 아예 온 천지를 꽃밭으로 만들려고.
꽃집을 아주 털어갈 기세로 많은 양의 꽃모종을 사들고 정란 씨는 서둘러 장흥집으로 갑니다.
왜 차가 없네? 윤정이 아빠 어디 갔나? 윤정 아빠! 윤정 아빠 없어? 꽃도 심어야 되고. 아이고, 바쁘네, 바빠. 나가.
호미자루 챙겨들고 기대에 부풀어 꽃밭 부지로 가는 아내 정란 씨.
우리 신랑 다 꽃밭 해놓겠지? 응, 여기 해놓으라 그랬는데 그대로 있네.
어메, 우리 신랑 또 왜 그랬을까? 아이고, 내가 진짜. 여기도 그대로 있네, 아주. 어메. 아니, 진짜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여기도 그대로 있고. 꽃밭 5개 해놓으라 했더니 하나도 안 해놨네. 아휴, 내가 진짜 못 살아, 아주.
조만간 어떤 폭풍이 휘몰아칠지 모르는 채 영만 씨와 사냥 가족은 오붓한 한때를 즐기고 있습니다.
응? 응? 너랑 놀자. 앉아서. 너랑 앉아서 놀아. 이라, 이라, 이라. 털 빠져, 털 빠져. 자, 앉아서 놀자. 왜? 왜? 갈라고? 안 돼. 가지 마. 가지 마. 이리 와. 골드야. 골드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또 이 사람 또 양 데리고 또 산책 나갔구만. 새끼들도 없고, 양들도 하나도 없고. 날이면 날마다 산양들하고만 놀고 마죠. 내가 못 살아줘. 도대체 어디로 간 거야?
이러니 잔소리를 안 할 수가 없죠.
산양들 지금 다 풀어놨구만, 지금 보니까. 아이고, 진짜. 앉아서도 산양들하고 노는 거 봐줘. 아유, 내가. 윤정 오빠 도대체 뭐해?
얘네들 지금 산책시키고 있어.
아니, 꽃밭 좀 해놓으라니까 꽃밭도 안 해놓고. 아니, 놀 때 놀더라도 저 꽃밭을 해놓고 놀아야지.
요거 얘네들 지금 하루에 30분이야 산책시키는 거. 왜 또
아니, 그럼 꽃밭을 지금 4일 동안 하나도 안 만들어놨어?
한다고 했는데 지금 하다가 덜 했지.
거기다 내가 밑에 하나도 안 놨더만, 밑에 보니까.
밑에는 못하고 지금 위에서부터 해 가고 있는 거야. 그지?
아유, 진짜 내가 신랑은. 아니, 날이면 날마다 당신은 왜 산하고만 놀고 그래?
야, 너하고 논다고 뭔 소리야?
내가 진짜 못 살겠어, 아주 그냥. 내가 집을 나가든가 해야지, 아주.
너하고만 논다고 뭔 소리야? 너가 맞아?
아유, 진짜 꼴보기 싫어, 아주 그냥.
삐졌는가 봐. 야,
아니, 꽃밭을 내가 맨날 해달라고도 아니고, 봄에 조금 해달라니까 그거 안 해주고 그래.
심기 전까지는 할 것이야. 걱정하지 마. 예.
아니, 나는 지금 사다 지금 얼른 해야 되는데 왜 그래? 지금 꼬치종 다 사오고 모종도 사왔는데 지금.
사왔다고 벌써?
그래, 사왔지. 그럼 오면서 다 사왔지. 지금 뿌려야 된다고.
아니 근데 나도 지금 일이 바빠서.
그걸 다 갈아놔야지. 이제 퇴비도 놓고 해서 이제 그거 빨리 뿌리지. 하나도 안 해놓고 그렇게 어떻게 하냐고.
나 그거 안 놀았다고요 여지까지. 당신 얘기한 대로 내가 놀질 않았다고. 나 계속
그래도 목표를 좀 설정해서 빨리빨리 그걸 달성을 해야지. 아니, 세워라 내워라 맨날 왜 당신 성격이 그래?
세월아 네월아가 아니요. 요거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힘들면 또 했다가 또 버섯 땄다 뭐 했다. 나 혼자서 지금 내 속으로는 죽으라고 한 거야.
봐봐, 지금 게스트하우스도 지금 봐봐. 지금 2년째 지금 그대로 지금 이만큼 했다 조금 했다. 아니, 그거 빨리 끝내야지. 응?
혼자서 일이 많으니까 당신이 그걸 이해를 해야지.
아유,
뻔히 눈으로 보면서 그래.
아, 몰라. 당신하고 성격이 안 맞아. 아주 내가 진짜 아주 그냥.
응.
당신하고 진짜 못 살겠다, 내가.
야, 가서 받아보라, 받아보라. 너 받아보라, 너가 엄마가 받아보라.
너 빨리 얼른 집에 가는 거야. 집에 가.
너가 받아보라, 얼른.
어? 아유, 진짜 내가 진짜.
아니, 너희들하고 이렇게 논다고 뭔 소리 한다요?
아유, 몰라. 나 당신하고 나 못 살아. 나 안 살래, 안 살래.
응?
에휴. 나 다시 부천 올라가 버릴 거야. 왜 당신 안 하겠냐고.
아이, 일 뒤지게 하고도 요거도 묻고 참말로 일할 맛이 딱 안 나네, 이제. 들어라. 김건이라.
아유, 진짜 우리 신랑은 진짜 아주 내가 잔소리 안 할 수가 없어.
뭐하냐? 이거 뭐해?
안 그래도 속 시끄러운데 이건 또 뭘까요? 아이고, 하필 이런 날 몰래 간식을 훔쳐먹다가 영만 씨에게 딱 걸렸습니다.
홍을. 너 이 새끼야, 왜?
이 난장을 보고 있자니 아내는 화가 더 치밀어 오릅니다.
아니, 당신은 맨날 사고 치는 애들이 뭐가 이렇게 이쁘다고 맨날 애들하고 놀고 있어? 아니, 꽃밭은 안 만들고 지금 뭐 하냐고.
이 사람, 저, 지금 애들이 그러면 저, 왜 그러고 일을 그렇게 하냐고. 당신은 지금 저 도시에 왔다 갔다 하니까 그러지만 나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서 계속 얘네들하고 이제 부딪히면서 살고 또 이렇게 하는데 이 사람아, 그럼 날마다 매일같이 일하다가 병원에 가면은 그거 뭐 하려고 일해?
아니, 나는 그 성질이 급하니까 내가 해주라는 대로 좀 해주라고 좀.
왜 그렇게 저 사람을 그렇게 막 볶으냐고.
난 성질이 급하니까 좀 빨리 좀 해줘.
아, 오늘 못하면 내일 해.
아니, 그러면 세워라 내워라 하니까 맨날 게스트하우스도 지금 못하고 있잖아.
세월아 내월아가 아니라 그래도 이틀 할까 3일에 걸쳐서 하면 되지. 여기 뭐 열받으려고 뭐 저 여기 내려와서 뭐 일한가? 아이고, 저렇게 속이 하나도 없다니까 나 지금.
산책하고 있고.
야, 얘기하지 말아야지.
응?
너 사료 골라 먹었다가 나까지 욕먹는다.
아이고, 나 당신하고 진짜 못 살겠어. 내가 진짜 부처님 다시 올라가 버렸다, 지금. 나 진짜 가. 알았어. 양보하고 잘 살아.
이 사람아,
아이, 몰라. 당신 혼자 알아서 해. 나 부처님 올라가.
그러면
시커멓게 타들어가는 속을 그 누가 알까요? 답답한 마음에 산에 올랐다가 어머니를 만났습니다.
어머니 뭐 하셔?
벗었단다. 벗었다.
뭐 벗었다, 어머니. 내가 할 것인데. 얼른 하고 그만하고 얼른 오시오, 어머니. 아유, 내가 진짜 윤정이 아빠 때문에 내가 못 살아, 어머니.
예, <laughs> 원래 성질을 한데 저
내가 꽃밭 좀 5개 좀 해주라 했더니는, 부천 올라갔다 올 테니까 해주라 했더니, 여태껏 안 해주고는, 응? 그냥 그대로 또 왔더니 또 양하고만 놀고 있구만.
<laughs> 그렇게 니리 성질이 니래갖고 그러고 생겼는 거지.
아유, 어머니 앉아, 여기.
<laughs>
다리 아픈 게. 응.
그랑께 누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꽃밭 5개 좀 이렇게 해주라고 포크레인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것도 안 해주고 옛날에도 그냥 맨날 아주 사업하다가 그냥 다 망해먹고 나 그렇게 고생시키더니 그렇게 고생시키더니 또 이제 나이 먹어서까지도 좀 일 좀 이렇게 꽃밭 좀 해달라면 그것도 안 해주고 맨날 와서 양하고만 놀고 나 성질 급한 나는 아주 숨 넘어가게 생겼어 아주.
옛날에 속 상했지. 응.
오늘 그냥 꽃무적이랑 다 사다가 오늘 심으려고 그랬더니 하나도 안 해놨네 아주.
그랑께. <laughs>
아이고 진짜. 내가 다시 내가 부천으로 올라가 볼든가 내가 다시 생각을 해봐야 쓰겠어 내가.
오늘. 응. 응.
응? 와서는 못 살겠네.
촉촉할 때 하면 좋고, 인디.
어?
촉촉할 때.
그러니까 그래서 오늘 비 와가지고 내가 촉촉해서 지금 얼마나 좋아. 그래서 모종도 사고 씨도 좀 사와갖고 가기 전에 내가 꽃밭 좀 만들어 놓으라고 그렇게 사정사정해갖고 알았다고 해놓고는 와서 보니까 하나도 안 해놨구만.
응. 응.
위에 조금 해놓고 말았구만.
그런데, 그치. 그러고 생겼는데, 뭐, 그것이 얼른 작겠냐? 하루 이틀에 <laughs> 못 잡는다.
아이고.
아, 이건 늘어, 성질이 늘어짐막 해갖고, 뭔 일을 하려면 잘한대, 안 하려면 아주 늘어 빠져.
근데 또 하려면 또 잘하면서 꼭 그렇게 또 꼭 한 번씩 그렇게 꼭 사람 속을 뒤집어 놔요 그렇게.
그래, 하려면.
해놓으라고 하면 알았다 해놓고 해놓지도 않고.
하려면 잘하지.
가만히 들어주는 게 어머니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위로죠.
좋아. 나 옷을.
어머니한테 그래도 하소연하니까 조금 속이 풀리네. 아까 전에 막 우라통 터져갖고 막 그냥 집을 부천으로 올라가 보려고 했는데 이제 어머니 때문에 조금 속이 이제 풀리는구만. 에이 참.
그래?
아이고.
근데 속을 거치해야지. 그러고 오면 뜨냐? 하긴 막 이제 또 뭐 콩크린 갖고네. <laughs> 이제 그러 보고 온 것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꽃밭 안 한다고 막 뭐라 했더니 이제 꼭 그래 하고 언제 오나 보구만. 아이고 참. 꼭 잔소리를 해야 그렇게 해줘. 내가 보니까 꽃밭 하러 가는구만. 여기는 이쁘게 잘 해놨네.
며칠 전 영만 씨가 갈아놓은 꽃밭부지를 이제야 발견한 아내.
이렇게만 해놓으면 내가 얼마나 이뻐하겠어요. 해놨으면 내가 성질 안 부릴 텐데 꼭 내가 잔소리 하면 이제 이렇게 하나씩 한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무서웠나 봐요. 하나는 해놨네요. 하나 말았네. <laughs> 아, 저 밑에 하나도 안 했게 하나도 안 한 줄 알았더니 이것도 하나는 해놨네요. 네, 이렇게 해놓으면 내가 기분이 좋잖아요. <laughs>
아내의 간곡한 부탁을 그냥 지나칠 영만 씨가 아니죠. 한때는 본의 아니게 힘들게 했지만 이제부터라도 차근차근 아내의 꿈을 이뤄주고픈 영만 씨입니다.
다 했어?
어?
다 했어?
어.
꽃밭 위에는 해놨네.
어?
응?
오빠 저 위에는 해놨어.
보지도 않고 이 사람아 성질부터 내고 난리여.
아, 밑에 안 해놨으니까 다 안 해놓은 줄 알았지. 저 위에는 했구만.
나 차근차근 한다 그랬잖아.
그래, 알았어. 좀 느리긴 하지만 그래도 해놨으니까 고마워.
내 속으로는 죽으라고 하고 나서 이제 욕먹은 게 이제 별나 일 안 하고 자꾸네.
안 하고 자꾸.
예.
그래도 해줘. <laughs>
여기서 의지하고 살 사람은 당신하고 나밖에 없는데 이제 당신이 기분 나쁘면 남들 기분 좋을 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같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덜 하고 몸 챙기면서 이제 하자고. 매도 결혼하고 어차피 당신하고 나하고 둘이 살아야 돼. 싸워도 둘이 싸우고.
알았어.
음.
근데 나도 이제 성질 조금 이제 느긋하게 한번 해볼게. 맨날 나도 성질이 급해가지고 뭘 하나 해야 되겠다 하면 빨리 해놔야지. 나는 성질이 성격이라서 이제 그런 부분은 내가 당신한테 미안하고 어쨌든 저 위에 해놓으니까 이쁘네. 좋네. <laughs> 여기도 내놓고 여기도 해놓고.
성질 나도 한 발만 늦게 얘기하면 돼. 한 템포만 해.
알았어. 알았어. 한 대포만 늦게. 네. 틈펜 느리게 우리 <laughs> 행복하게 삽시다.
<laughs> 알았어.
<laughs> 네.
알았어. 하여튼 고생 많이 하네. 내가 고생 많이 시켜서 미안하네.